자, 다시 기다리고 기다리고. 자, 떨어질 때 앉으면서 그렇지. 자, 기다리고 다시. 자, 떨어질 때 기다렸다가 앉으면서 그렇지. 자, 어. 자, 그 다음 이제 돌리고 기다렸다가 앉아주고. 자, 어. 자, 스키 떨어지고 기다렸다가 앉아주면서 그렇지. 돌리고. 다시, 어. 자, 스키 떨어뜨리고 기다려서 앉으면서 돌리고. 자, 어. 자, 스키 떨어뜨리고 기다려. 앉으면서 턴. 그렇지. 어. 자, 스키 떨어뜨리고 기다렸다가 다운 주면서 턴. 다시, 어. 자, 다시 스키 떨어뜨리고 기다렸다가 앉으면서 그렇지. 자, 팔 벌리고 팔 벌리고. 그렇지. 더 벌려, 더 벌려.